미국 내 대표 결제 앱인 스트라이크의 21이 금일 나스닥 상장을 거쳐 첫 거래를 시작했습니다. CEO 잭 말러는 잘 알려진 비트코인 maxi죠. 그는 회사는 앞으로 최대한 많은 비트코인을 모아갈 것이라고 합니다. 21은 비트코인 현물 보유를 기반으로 하는 SPAC 특수 목적 법인으로 6조 원 상당을 보유 중입니다. 한편 카더라 소문에는 21이 사실상 미국 정부의 비트코인 전담 부서 역할을 하게 될 잠재력이 있다는 음모론이 돌고 있다고 합니다. 21은 소프트뱅크와도 관계가 있으며 소프트뱅크의 스타게이트 프로젝트가 미국 정부와 오픈 AI 그리고 오라클 간의 파트너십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또한 하워드 러트닉 상무부 장관의 아들이 경영자로 있는 캔터 피츠 제럴드가 연준의 primary dealer라는 지위를 활용하여 21이 비트코인을 담보로 하는 미국 국채 발행자가 될 것이라는 예측이 나옵니다. 잭 말러의 할아버지는 시카고 무역위원회 회장을 지내고 시카고 옵션 거래소 CBOE의 자금 조달을 담당했던 인물입니다. 정말 파면 팔수록 수많은 기업들이 서로 얽혀 있는 것이 보이죠. 이제는 은행들도 빠르게 수탁 및 대출, 다양한 상품 판매 서비스 등을 준비 중이라고 마이클 세일러는 말합니다.